건배할 거야. 지금 이 순간 여기 있는 모두를 위해서 휴고.
휴고!
휴고!
이번엔 뭐라는 건데?
아, 우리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오랜 관습에 따라서 시낭송을 준비했어.
신앙송?
음흠.
<laughs> 이거
내가 직접 쓴 거야, 마일스.
들어보고 싶더라니.
우린 우리 미래의 영광을 위해, 과거의 전통과 현재의 쾌락을 위해, 친구여, 이 밤이 새도록 다시금 술잔을 들어라. 이 나라 영국을 위해 다시금 소리를 높여라. 평화로움은 무익하니 일탈로서 진정한 남자가 되어라. 정돈된 마일즈의 고상함도 그의 귀에 술이 익을 때쯤 토비의 경박함을 흉내내리.
울랄라.
천한 웃음과 격정을 불러내 술 취함으로 위장할 것이다. 가이의 냉혹한 눈과 에드의 비탈진 이마가 불타올라 이 공간을 압도한다.
와우. 와우.
드미트리의 찡그린 미간과 알리스터의 가녀린 식도를 따라 환락의 생명수가 흘러넘치고, 승자의 검을 쥔 해리의 용기와 땅을 정복한 조지의 부유함이 이 밤의 축제를 더욱 밝힌다. 제임스의 사랑이 소진될 때까지, 휴고의 낱말들이 아침 햇살에 부서질 때까지 마시고 또 마셔라. 불멸의 기사 라이어 경의 숭고한 피가 하늘로부터 흘러내려온다. 그 피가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였으니 이젠 우리가 증명할 때라. 이 땅에 연약한 피를 가진 모든 자들이 우리를 우러러보게 하라. 그들에게 술 취하는 법을 가르치라. 게임은 시작되었고 결말은 예정되었으니 영혼을 쏟아부어 잔을 채워라. 해리, 알리스터, 드미트리, 토비, 앤, 카이, 마일스, 조지, 제임스, 휴고를 위해 젠틀맨, 이 세상을 향해 울부짖어라.
Yes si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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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 sir!
Imbibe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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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고!